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어서 와요.
님을 뵙습니다.
아, 아, 부시럭부시럭 그냥 심심해서 하는 것이 아니고 파스 샀어.
정등짝
자기 전에 너무 아파가지고. 아, 아. 나 부셔진 사람. 내 엉덩이가 무너졌어. 거동이 불편해. 이렇게 불편하게 살고 싶지 않아. 아! 극심한 근육통 때문에 팔을 돌아올 수가 없어.
한 발 더 가까워진 인정.
없다고. 운동을 한 사람들이 막 운동하면은 잡생각도 사라지고 아주 좋아 막 이러잖아. 잡생각만 사라지는 게 아니라 그냥 생각이 사라져. 그냥 머릿속에 온통 고통뿐이야. 고통의 외침만 <laughs> 가득해. 너무 힘들어. 아무튼 어후 어후. 파스 붙여야 됨.
훈련소에서 평
어제 카페를 통해서 소식을 전하긴 했- 했지만 내가 어제 집에서 필라테스 가려고 딱 나갔는데 우리 집 현관이 이렇게 있잖아. 뭐라 그래야 되지? 진입로? 이런 게 있단 말이야. 여기 이렇게. 여기가 얼음이 얼어 있어가지고 여기 이 얼음 딱 밟고 순간적으로 엣! 이렇게 <laughs> 해가지고 슝 날른 다음에 여기 꿍 떨어졌어. 미끌 <laughs> 이렇게. 미끌 꿍 이렇게 떨어져가지고 꼬리뼈가 너무 아파. 방댕이로 떨어졌나 꼬리뼈로 떨어졌나 모르겠어. 너무 아파요. 나! 아! 아 그래가지고 아팠어.
하는 글 알티가 많더라고요.
그래서 막 가는 길에 선생님 저 나오다가 궁뎅이 다쳤어요.
기캐야 금간 건데.
넘어져서 엉덩이로 착지했어요. 이렇게 얘기했는데 아, 그래, 아 정말요? 이러고 자 그러면은 동작하실게요. <laughs> 그래서 아 진짜요?
알아.
막 이러고. 여러분도 얼음 조심하세요. 의자에서 일어나야 되는데 못 일어나겠어. <laughs> 둘, 셋. 아! 아! 근데 의외로 걸어다니거나 이럴 때는 좀 괜찮아. 앉았다 일어났다 할 때 이럴 때가 좀 힘들어. 그리고 저 잠깐 파스 좀 붙일게요. 개띠꾸.
않는 걸 보는 게 도움이 개득이면 띠쭈크크.
아, 나 침대 가야 돼.
아오더라.
침대 가서 엎드려서 이거 붙여야 돼. 아 몰라.
인데 이분은 도대체 뭘 어면 태혁구님보다 몸이 안 좋은 거임?
나 가야 돼 침대. 아, 또 의자에서 일어나야 돼. <laughs> 아, <laughs> 침대 가야 돼.
그만 눕고 리액션 해주세요.
으아! 나! 어, 어, 아. 어, 쉣. 어, 오. 아, 너무 고통스러워. 아, 너무 괴로워서 방송 못하겠다고. 아!
파스패스.
당신 아기입니까? 뭘 했다고 이렇게 징징. <laughs> 아기 맞아요. 나 일어난다.
으로 탁 치고 힘내.
아! 응원 감사해요. 저를 향한 여러분들의 응원 덕분에 제가 두
꼭.
케이크 비명을 지를 때마다 배덕갑니다.
발로 벌떡 일어설 수 있게 됐습니다. 이렇게 고통스럽게 칠십 년 살기 대 짐승처럼 오십 년 살기. <laughs> 야 그러게. 이딴 식으로 고통스럽게 살 거면 뭐하러 길게 사냐.
운동거 아니야.
진짜 싫다. 엊그저께 한 건 하체였고요. 어제 한 건 상체임.
돈을
너 지금 어디가 어디가 아픈지 내가 그림으로 내 전신을 그림으로 표현해줄게. 내가 이렇게 있잖아. 일단 아, 앞쪽은 별로 안 아파.
껴서 근육통남 크크.
몸 근육의 앞쪽은 그닥 아프지 않아요. 근데 여기 이렇게 있으면 여기 아파. 여기 팔. 팔을 이렇게 들어 올렸을 때 여기 이 부위 있잖아. 이 부위. 이 부위가 굉장히 아파요 지금. 알통 뒤쪽? 어 뭐 약간 그런 느낌? 뒤쪽 안쪽이 굉장히 아파. 내가 이렇게 있을 때 이렇게 운동했어. 뭔 느낌인지 알겠어? 선생님이 이렇게 하라고 했어. 이렇게 했어. 여기 무슨 끈 같은 거를 이렇게 타월 같은 걸 이렇게 해가지고 뒤로 잡아당기고 폈다 오므렸다 폈다 오므렸다 막 이런 것도 했어. 그래가지고 굉장히 <laughs> 힘들었다. 기행종처럼 <laughs> 이렇게 운동했어. 그래서 여기가 일단 너무 아프고요. 그리고 방댕이가 이렇게 있다고 쳐. 그러면 방댕이 여기가 아파 굉장히. 여기 이렇게 힘 딱 주면 여기 쏙 들어가잖아. 뭔지 알지? 거기에 윗부분? 방댕이를 이렇게 딱 나눴을 때 방댕이는 좀 약간 이렇게 생겼잖아요. 뭔 느낌인지 알지? 여기가 이 허리와 방댕이가 이어지는 이곳 여기가 굉장히 아픔. 그리고 여기가 부딪혀가지고 아픔. 엉덩방아 찧어서 아픔. <laughs> 어제 넘어졌을 때 엉덩이 구겨졌나봐.
빵댕이가 무슨 미스터 올림피아 나감?
몰라. 방댕, 나는 내 방댕이를 본 적은 없으니까. 내 방댕이를 본 적이 없어서. 그리고 여기 이렇게 근육 같은 거 우락부락스 우락스 부락스 있지 않나?
저 집 필라테스 맛집이네.
너 근육 없잖아. 아니 근데 그림으로 봐줘. 왜냐면 나는 내 뒷모습을 본 적은 없으니까. <laughs> 격투 만화 같은 데 잡아가지고 이렇게밖에 못 그려.
비틀린
그래서 여기가 굉장히 아프다. 스테로이드 꽂지 않았습니다.
이 새끼 약했네.
아무튼 나 그런 일이 있었어. 여기 두 군데가 아파. 그냥 그런 정도? 아 너무 아파. <laughs> 아무튼 근데 약간 선생님이 하라는 동작을 제대로 못하겠는데 괜찮나 모르겠어.
근데 그거 두 군데밖에 안 아파요. 좀 덜 아픔.
괜찮아질까? 여기가 배꼽이 있고 이렇게 이거 해부학 그림입니다. 해부학 그림이에요. 이렇게 있잖아. 그럼 여기가 <laughs> 굉장히 아파. 여기라고 해야 되지?
좀 씻어라.
여기를 뭐라고 부르지?
나팔관.
여기 막 심각하게 아픈 것은 아니고 힘을 줄 때 아프다고 해야 되나? 아, 씨, 그리고 방댕이가 진짜 심각함.
넌데 딱 그거네 크크크.
여기가 너무 아파. 여기와 여기. 방댕이가 지금 미쳤음. 불타고 있어요.
필라테스 센세.
아픈 부분이 너무 강화되고 있는 거라고? 온몸이 강화되고 있는 걸까? 온몸이. 아무튼 저 그랬습니다. 어제 진짜 어이가 없는 게 나갔던 건 불과 두 시간 남짓이지만 인생에 창피한 일이란 창피한 일은 다 겪어왔어.
아픈 부위 보면 제대로 하고 있네.
올리브영 요즘에 대박 세일 하고 있단 말이야. 그래서 나 살 거 뭐 있나 이렇게 갔어. 갔는데 <laughs> 이렇게 막 뭐 많은데 사실은 막 꼭 필요한 게 있어서 갔다기보다 세일이니까 기웃기웃 구경하러 갔단 말이야. 근데 그중에 두피 스케일링 같은 거 하는 거 뭔가 그 샴푸는 아니고 머리에다가 이렇게 딱 발라 두피에다 발라놓고 이렇게 뽁짝뽁짝 뽁짝뽁짝 해가지고 어 헤어팩 같은 거 머리카락에 하는 게 아니라 두피팩이지. 두피팩. 두피팩을 샀어요. 닥터포헤어 scalp 이거 사셨나요? 어떻게 알았어? <laughs> 미친. 너 뭐야? 이거 샀어. 그래 바로 이거야. 두피 각질 스케일링 이렇게 폴리젠 sea salt. 아니 뭐야 어떻게 한 거야? 아 아무튼 이거를 하나 사볼까 싶은 거야. 그래가지고 이거를 들고 계산대로 갔어. 그 앞 끙끙거리면서 막 이렇게 계, 계산이요?
이렇게 딱 얘기를 하고 나서 그 롱패딩 주머니에 손을 딱 넣었는데 허전해. 없어. 내 주머니에 아무것도 없는 거야. 허전 탁탁 막 그래가지고 그 앞에서 진짜 어? 이렇게 직원 눈을 똑바로 쳐다보면서 막 되게 억울한 리액션. 왜냐하면은 그지나 올리브영 도둑년처럼 <laughs> 보일까봐. 그지 아니면 올리브영 도둑년. 그 주머니 열어보세요. 막 물건 사는 척하면서 립밤 훔치러 온 거 아니야? 막 이렇게. 그래가지고 그 앞에서 막 헐리우드 연기처럼 이렇게 하면서 팍팍 팍팍팍 막 이러면서 어? 어라? 막 이러면서 막 <laughs> 보여줬어. 하, 이 년 연기 시작했네. <laughs> 어림없지 바로 경찰 불러. 아니야! 어라 어라! 막 이렇게 어 막 이렇게 팡팡팡팡 팡팡팡팡 이렇게 하면서 어 그래가지고 어 막 어 아 그 혹시 막 어 아 어 어 아니 지갑을 어 너무 죄송해요 막 이러고.
네이버 페이.
그리고 하필이면 그 이 닥터 스칼프 이거를 기획 상품 이거를 샀는데 여기 막 대문자만하게 스티커로 탈모 막 이렇게 붙어있어. 개쪽팔림 이런 거 좀 <laughs> 지워주면 안 돼요? 탈모! 막 이렇게 엄청 크게 스티커 막 붙어있어. 그래가지고 제품도 하필이면 너무 창피한 제품이고 어머 이상하다. 분명히 내가 지갑을 들고 나왔는데 찹찹찹찹 막 어 막 이렇게 막 어 이상하다 주머니 막 다 뒤지고.
리을 이응 프로 아페되게 애용암.
아니라고요 아니라고요. 머리를 너무 가끔 감는 것 같아서 머리에 각질이 쌓였을 것 같아서 그래서 산 거란 말이에요. 아, 아빠 거예요. <laughs> 에 도둑 탈모년이래.
에휴, 탈모 도둑년.
아, 그래서 너무너무 창피했어. 너무 오랜만에 나가서 결제하는 데는 지갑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까먹어버렸어요.
대머리 도둑년 크크.
맨날 핸드폰으로만 주문해가지고. 그래서 아무튼 나가가지고 근데 이거 사, 무사히 사오긴 했어. 거기서 어 네이버페이 되나요? 이렇게 물어봐가지고 내 폰에서 찾아가지고 큐알코드로 결제했어요. 진짜 창피했음. 아무튼 나 완전 가지가지 했어요. 대머리 도둑년 그 사태를 겪고 집에 터덜터덜 돌아왔어.
폰에 그지같은 비즈나 스틱.
아무튼 운동은 시작이 어렵지 뭔가 시작하길 굉장히 잘한 것 같아요. 저 지금 사회화 재활훈련하고 있어요. 재사회화 훈련을 요즘 열심히 받고 있어요. 밖에 나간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.
근데 운동 결심하신 계기가 있나요? 궁금해요.
운동을 해야겠다는 마음은 한 이 년, 삼 년 전부터 가지고 있었는데요. 그 마침 적기인 것 같아서 엄마가 자꾸 재촉해가지고 엄마가 미용실도 가라 막 이렇게 엄마가 미용실 좀 가. 십이월 달에 사촌 오빠가 결혼식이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관리 좀 하고 나와라. 그래서 아 알았다고 막 내가 가- 내가 결혼하는 거냐고.
결혼식 갈 때 휠체어 끌고 가는 거 아님?
<laughs> 개웃겨.
독쌤 근데 운동 시작하면 입맛 돌아서 일에서 삼 킬로그램 정도 찌는데 그때 앙앙 울며 포기하지만 않으면 결국 살 빠져.
근육을 만들려면 근데 필요한 그거 아닐까? 그지? 근육을 만들려면 더 잘 먹어야 되는 거잖아. 그래서 저가 오늘 <laughs> 단백질을 위해서 또 닭꼬치를 <laughs> 시켰어요.
<laughs> 그래서 제가 미리미리 닭꼬치를 시켜뒀답니다. 닭꼬치 단백질이잖아. 어, 원래 곱돌이탕 먹을 거 지방 없는 걸로 타협을 했지. 저는 근육을 키우면서 지방을 빼야 돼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전형적인 마른 비만
근데 독쌤 화이팅이에요.
닭껍질 아니고 닭.
그래프. 체중은 뭔가 표준임. 근데 근육이 막 이렇게 되어 있음.
그니까 오늘 대화 내용이 전신 무너진 소금을 좋아하다는 거지.
그리고 막 지방 막 이렇게 되어 있음. 그 인바디 재주는 사람이 막 여기다가 펜 착 들고 착착 막 이렇게 그어버려. 완전 예각으로 이렇게 막 착 그어버려. 보이시죠? 막 이러면서. 회원님은 이 몸무게를 살짝 키우는데 이 지방을 빼고 근육 무게를 이렇게 막 키워야 돼요. 막 약간 이런 식으로 그려줘. 근데 요즘에는 순수 체급도 올라가가지고 그래도 예전에는 <laughs> 저체중의 영역이 있었거든.
그냥 근육 없어서.
근데 요즘엔 요즘에 위험하더라. 그래프 봤는데 막 이러더라. 여기가 <laughs> 정상이거든.
를 하고 계신 지방 덩어리세요.
예전에는 저체중의 영역이라서 몸무게가 늘어나면서 막 근육이 커져야 된다 막 이랬었는데 <laughs> 요즘엔 정상인의 영역까지 왔어. 순수한 지방의 케이크야. 사람 형태의 지방 덩어리래. <laughs>
K가 돼지의 체지방률은 십오 퍼센트 정도인데 케이디는 몇 퍼센트여서?
숫자에 약해서 잘 몰라. 물어보지 마세요.